안녕하세요. 문화상품권 당첨자 발표하겠습니다. 5,000원권 당첨자입니다. 만원권 당첨자입니다.
이상입니다. 사랑해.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적폐챔 중 하나인 다리우스 장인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이번 시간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 않았던 드레이븐 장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탑가렌이네요. 넌 뭔데 거기서 나와? 아, 중요한 건 그게 아니죠. 왜 하필 top 드레이븐이야? 미포도 트롤하려고 top을 온 거 같은데 뜻밖의 딜교로 가렌을 돕고 있네요. 드레이븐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건 둘째치고 피가 없으면 집 다녀올 생각을 해야지. 이게 뭐하는 짓거리죠? 하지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킬을 준 건 뼈아프지만 여기 드레이븐 장인들은 스펠을 텔레포트로 들기 때문에 죽어도 걱정이 없어요. 미포가 바로 와서 딜교 걸어버리죠. 하지만 드레이븐도 다리우스의 동생이라 그런지 딜 측면에서는 개쌍놈이에요. 미니언 챙기는 모습이나 잠깐 볼까요? 일단 도끼를 받을 줄은 아는데 아직 도끼의 방향을 정하는 컨트롤은 미숙해 보이는 것 같아요. 물론 저도 도끼 받는 것 때문에 드레이븐을 하진 않지만 적어도 몇백 판 한장인이라면 할 줄은 알아야겠죠. 미포는 왜 가렌을 방해하는 걸까요? 언뜻 보면 가렌을 방해한다기보단 가렌의 서포터에 가까운 것 같네요. 다시 드레이븐을 견제하기 시작하는데요. 아까처럼 쉽게 당해주던 드레이븐이 아니죠. 무려 3렙 드레이븐이에요. 뭐야? 왜 안 쫓아가 이 새끼야. 여기서 도끼를 받고 바로 W를 키며 준호했다면 미포를 잡았을 텐데 이걸 이렇게 방생시킨다고요? 정말 생긴 것과 다르게 관대하네요. 이런 상황에서도 계속 평 W, 평 W를 반복했다면 살아갈 수 있었을 텐데 분명 도끼를 양쪽 다 돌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어디다가 팔아먹었는지 죽고 말아요. 전 이때 드레이븐이 정신 나간 줄 알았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궁으로 시야 확보하는 거 실화입니까? 양쪽으로 돌리고 있던 도끼는 미니언 먹을 때만 활용하나요? 서폰 미포한테 개두드려 맞고 드레이븐 체면이 말이 아니네요. 지금도 피가 없으면
Surprise, motherfucker.
집을 가야 하는 게 맞는데 뭐가 그렇게 아쉬운지 또 까불어보기로 해요. 심지어 룬은 유성을 들었군요. 이 스킬과 궁극기로밖에 유성을 못 터뜨리지 않나요? 아님 말고. 결국 집을 안 가고 까불던 드레이븐은 정의를 위해 자신이 죽어야겠다고 생각했는지 뚝배기를 허용하고 말아요. 그런 거였으면 좋겠다. 드레이븐의 발걸음이 결코 가벼워 보이진 않네요. 신발을 안 사서 그런가? 브론즈 top 드레이븐 장인의 도끼 받는 장면이나 잠깐 보실까요?
못 받아도 상관없어요. 타워의 딜과 함께라면 미포 정도 잡는 건 문제 없기 때문이죠. 가렌도 역시 트롤러를 도울 맘은 없는 것 같네요. 그치만 미포를 미끼로 드레이븐을 잡아낸다면 가렌도 개이득을 보는 거겠죠? 역시 브론즈에선 라인 복귀하는데 텔레포트만한 게 없죠. 텔레포트를 쓴다 한들 생명이 짧은 게 흠이지만 애초에 CS를 잘 못 챙기니 조금이라도 더 챙기려면 쓸 수밖에 없어요. 그나저나 미포 면상궁 보소. 여기서 두 분이 바로 피하지 않고 잠깐 망설이며 이 스킬을 쓰지 않았다는 건 알리스타나 그라가스, 리신 등과 같은 챔피언에 대해서도 대처를 하지 못한다는 것과 같겠죠? 설마 두 분을 움직이게 만든 것도 도끼의 위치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도끼의 방향대로 움직이는 노예가 돼버린 거죠. 반면에 잘하는 드레이븐 유저들은 도끼를 입맛대로 움직이겠죠? 다시 한번 위기가 찾아왔는데 보다 못한 미드 신드라가 도우러 왔어요. 가렌을 잡아내며 잘 풀렸는데요. 하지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죠. 평소에 벌어놓은 게 없었던 드레이븐은 꿀맛 같은 타워 골드라도 최대한 얻은 채로 죽어요. 드레이븐은 눈앞에서 타워가 깨지는 걸 막을 수가 없었어요. 매우 원통한 마음의 드레이븐이에요. 마이가 달래주러 왔어요. 슥, 삭, 슥. 타워를 못 지킨 게 컸는지 옆에서 마이가 공격해도 도망가기 바빠요. 근데 드레이븐 왜 이렇게 단단한 거죠? 알고 보니 아이템 중에 쇠사슬 조끼가 있었군요. 살기 위해서 선택한 아이템을 보니 마음이 아파와요. 이젠 드레이븐에 대한 가치가 없어졌죠. 트롤 미포한테 뚝 까맞고 늘 일관성 있는 행동으로 죽어주는 그저 똥 싸는 기계가 됐을 뿐이에요. 미포가 드레이븐을 유인하고 가렌이 도와서 미포가 유성으로 마무리하고 드분이 못하는 게 아닌데 다굴 맞아서 그런 거라며 드레이븐을 여러 번 죽이는 가렌이에요. 오랜 숙적과 만났군요. 는 개뿔, 드레이븐이 계속 죽어서 몰랐겠지만 미포 정도는 그냥 이기는 엄청 강한 챔프랍니다. 응, 게임은 졌어. 이번엔 원딜 드레이븐을 보실까요? 시작부터 럭스가 위험해 보여요. 여기서 캐틀이 엄청난 예측샷이 적중하는데요. 보셨죠? 진짜 이건 대리든 뽀록이든 대단한 예측샷이에요. 드레이븐은 견제보단 CS에 신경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열심히 챙겨서 CS를 비교해보자면 여태 뭘 먹은 거죠? 재밌는 장면이 없으니 다음 경기나 보도록 해요. 평범하게 leash를 해주고 라인을 왔는데 거기 아무도 없소? 정글이 2명에 미드도 2명에 top 1명. 이거 뭐 새로운 EU meta인가요? 그냥 브론즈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트롤 메타겠죠. 볼 게 없으니 또 다음 경기로 넘어가도록 해요. 어떻게 정상적인 경기 찾는 게 더 힘든 거죠? 극심한 트롤에 대해서는 제보 받습니다. 닉네임 적어종.
bottom에 있어야 할 소라카가 여기에 있네요. 무슨 프로그램이라도 쓴 건지 빵태온을 일정한 간격을 두며 따라다니는 모습을 보여줘요. 간간히 패장너들 경기를 찾아보면 이러한 행동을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정체가 뭔지 아시는 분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줘. 세상에 정글이 늦었다고 이렇게나 친절하게 leash를 해주는 bottom이 있을 리가 없죠. 너무나도 평범한 경기들 뿐이라 브론즈 탐방이지만 천상계 드레이븐 장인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하는지 함께 눈정화하도록 해요. 앞으로도 넣을 장면이 없다면 천상계 경기를 넣어 비교식으로 제작할게요. 설명하면서 보여드렸다시피 천상계 유저들은 초반 시야 장악부터 당연하다는 듯이 하고 있죠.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골드 이상에서 드레이븐을 하는 유저들은 막말로 미쳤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초에 장인밖에 잘할 수 없는 엄청 높은 난이도와 미친 듯한 데미지로 미친 듯한 킬각을 보는 것, 사이코 마냥 광기에 휩싸인 듯한 플레이로 공포심을 조성하기 때문에 만라인으로 만나면 일단 긴장하고 봐요. 드레이븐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라인전 난이도는 그렇다 쳐도 한타 난이도가 오지게 어렵죠. 이게 다 도끼를 내 몸처럼 느끼며 받아내지 못하는 이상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님 말고 저도 이 정도로 도끼 받는 건 잘할 수 있죠. 그치만 천상계 두 분 장인이라고 하고 보니까 그냥 드레이븐과 유저가 서로 동기화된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 오야, 사스가 데프트 성님, 딜교 섹시한 거 보소? 저런 콤보에 한번 당해보고 싶지 않나요? 아님 말고. 아까 제가 말했던 거죠? 알리스타 박치기를 밀쳐내는 것. 비록 성공하진 못했지만 반응 속도가 이러니 칭찬할 만하죠? 이 드레이븐 장인이 노는 방법이에요. 따라해보세요. 아니에요. 드레이븐은 코템이 나오면 나올수록 강하다는 거 알고들 계시죠? 일방적으로 패고 도망가는 걸 보여드릴게요. 딱 봐도 너무 이기적인 딜교 아닌가요? 한타하는 거나 바보죠. 일단 리븐과 녹턴처럼 드레이븐 앞에 있어줄 캐릭들이 존재해요. 하지만 갈리오 때문에 흩어지고 점멸 도발에 위험해졌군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죠. 할 수 있는 데까지 싸워보는데 니달리가 점멸 힐까지 넣어주고 쓰레쉬와 리븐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해요. 역시 천상계. 다시 한타예요. 원딜은 자기가 타겟이 될까봐 쉽사리 앞으로 못 나가죠. 아니나 다를까 무시무시한 아트록스가 드레이븐을 마크해요. 데미지도 어마무시한데 점멸 쓴 거를 예측해서 바로 쫓아오는 아트록스네요. 이렇게 원딜은 아군의 supporting 없인 살기 힘든 모습을 보여줘요. 고속연사포를 가는 이유.
천상계 쓰레쉬를 보면서 느낀 건데 어떻게 이렇게 타겟팅 마냥 정확히 끌어버릴 수 있죠? 서로 천상계고 잘하니까 더 잘 피하고 못 끌 확률이 늘어나야 하는 거 아닌가요? 왜 잘 끄는지 이유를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줘. 제가 드레이븐 장인들이 왜 미쳤다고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피가 어느 정도 까였다 싶으면 다이브 각을 봐요. 먼저 들어가면 쓰레쉬가 방해하겠죠? 잔나의 회오리를 카이사가 피하는 센스도 보여주지만 죽고 말아요. 이제 여기서 딸피인 상태로 쓰레쉬와 맞붙는데요. 한 대, 두 대, 세 대까지 패기롭게 때리고 점멸로 빠지는 드레이븐 좀 봐요. 카서스의 궁 때문에 죽겠네요.
Nope.
역시 천상계. 다음 미친 장면이에요. 오만함이 죽였네요. 다음 미친 장면은 6렙의 킬각 보는 법이에요. 킬각 보는 게 많이 해본 티가 나죠? 제가 이래서 미친놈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미친놈. 피바라기가 뜨고 나서는 다이브를 밥 먹듯이 할 수 있어요. 별것도 아닌데 도끼 받는 게 되게 편해 보이죠? 코템이 두 개만 떠도 잔나의 supporting과 피흡 때문에 죽지 않는 불멸의 존재가 될 수 있어요. 블라디까지 두 손 두 발 다 들 정도로 징그러운 피흡이에요. 리산드라가 물렸군요. 한 대 맞고 쓰레쉬 반피 나간 거 실화? 최대한 사리면서 싸우다 기회를 엿봐요. 쓰레쉬와 카서스까지 정리 후에 아트록스를 준호해요. 이때다 싶었는지 블라디가 최후의 공격을 가하지만 주포 실화? 카이사도 뒤늦게 와보는데 드레이븐을 처치하기엔 무리였네요. 마무리까지 완벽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줘.
<clears throat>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에도 저번 이벤트와 똑같이 여러분께 불의 축제 시비르 크로마 스킨을 총 20분께 나눠드릴 예정이에요. 챔피언이 없어도 스킨 코드만 입력하면 챔피언과 해당 크로마 스킨을 함께 얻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럼 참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일단 야옹해 바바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하고 싶은 말 아무 말이나 적은 뒤 이메일 주소와 함께 댓글을 남겨주시면 랜덤 추첨을 통해 당첨자를 다음 영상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되신 분들께선 꼭 주의하셔야 할 사항들이 있어요. 코드의 유효기간은 2019년 2월 10일까지입니다. 코드는 비매품으로 환불 청약 철회 및 타인에게 양도가 불가능합니다. 코드는 상점 계정 코드 사용하기 탭에서 입력하여 사용 가능합니다. 많이 참여해주세요.